게임도 하고. 이곳은 많은 피의 냄새가 섞여 있어서 불쾌해. 여기서 뭐를 조사하는 거야? 음, 피의 냄새가 섞인 형태. 즉, 공기의 흐름에 뭔가 위화감이 있어. 어, 뭐 어디서 바람이 들어오나? 역시 울리는 소리로 봤을 때 지하가 또 있는 것 같은데. 우와, 두더지라도 되고 싶었던 건가? 겁쟁이일수록 몰래몰래 지하에 박혀있는 법이지. 자, 입구는 어디지? 입구? 아, 뭐야. 내가 하는 게 아니네. 알아서 다 하네, 아르네가. 저쪽 바닥이 이상하네. 여기? 이 바닥에만 부자연스러운 틈이 있는 것 같군. 피가 흘러들어가고 있네. 진짜네? 그럼 열어보자고. 음, 하지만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의 틈은 아니군. 손잡이가 없어. 안개로 변해서 들어가면? 그렇게 할까? 아니, 뭐 근데 뭐가 있겠지. 열, 열리는 거. 아니, 저걸 사용하지. 삽! 음, 그니까 이 바닥은 인간들도 열 수 있게 해놨겠지. 그렇지 않으면 지하를 만들 의미가 없잖아. 이거, 이거. 이 삽이라면 지뢰의 원리로 바닥을 열 수 있을 거야. 그렇구나. 그럼 피를 꼬맹인데도 힘이 세네. 우와, 진짜 있었네. 당연하지. 가보자고. 고고! 어, 뭐야. 나 무서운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둡군. 흡혈귀인 아르네가 어둡다고 느끼다니. 어지간히도 어두운가 봐. 밝기가 원인이 아니야. 정체된 공기, 떠도는 먼지와 티끌, 그리고 자, 이 앞에 뭐가 있으려나. 뭐일까? 기대되는걸?
어, 뭐야. 아, 뭐야. 저 뭐라고 써있는 거야? 헉! 으. 응, 응, 응. 아무래도 정답인가 보군. 오! 두근하고 울린 모양이지? 확실히 세 번째에 이렇다면 기분 탓은 아닌 거지. 이 장소에 내 심장이 있었겠군. 위에 있던 거랑 같은 마법진이네. 아르네의 심장을 써서 사자소생을 하려고 했던 건가? 위에 있던 게 가짜고 이게 진짜인 것 같은데. 아니면 협력관계 자체가 가짜였을 수도. 네, 네. 저 벽에 써있는 거는 나츠라라. 나체라? 어? 이런 곳에서 이 이름을 볼 줄은 생각도 하지 못했어. 심장을 바쳐서 아르네를 탄생시킨 아홉 명의 흡혈귀 중 한 사람이지. 그럼 여기서 부활을 했다거나? 그럴 리는 없어. 아홉 명의 왕이라고 불리었던 정도의 힘을 가진 흡혈귀야. 그런 녀석의 기운이 있었다면 금방 알아차렸을 거야. 그렇구나. 그럼 심장은 가지고 사라진 뒤라는 거네. 뭐 되살아났다고 해도 결국 내 파츠의 일부야. 적은 아니지. 그런 거야? 몰라. <laughs> 뭐야. 뭐야 그게. 하지만 여기서 녀석의 부활을 계획했던 인간이 있었다는 것. 그렇다면 이 사건의 범인을 찾아내면 내 심장의 행방도 알아낼 수 있겠어. 바야흐로 일석이조인가? 어? 일, 뭐 일석이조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 일석이조? 일본의 속담이라는 거야. 이럴 때 쓰이는 것 같아. 음? 뭔가 다른데? 한 개의 운석이 떨어져서 두 마리의 후라이드 치킨이 만들어진다는 의미다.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의미를 들어도 모르겠는데. 뭐 잘못 알고 있구나. 응? 저 피는. 아, 저기에 피웅덩이가 있네. 저 피는? 이건. 그 피가 어떻게 됐어?
아, 그리운 맛이다. 나는 이 맛을 알고 있어. 그리워? 아, 그리운 맛. 왜냐하면 이 피는 원래 내 피다. 어? 이러고 있다가 당하는 거냐? 뭐, 뭐야 이건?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게 뭔데? 꽤 틈이 많군 나 자신이여. 이 녀석은. 어이 어이 어이. 인간 녀석들을 모두 죽여버리는 거 아니었나? 안 되어 있잖아. 나하, 체라. 뭐야? 들렸어. 나는 너고, 그리고 너는 나다. 그 아홉 명의, 어, 뭐야? 나하, 체라? 여긴 내 세계에 온 걸 환영한다. 노인 델타. 아니, 나 자신이여. 음? 과연 네 녀석이 날 부른 거군. 나하체라요. 이해가 빨라서 다행이군. 그 말대로 여기는 네 안에 있는 나의 세계. 마음속이라고 얘기해야 할까? 아니, 피의 속이 좋으려나? 음, 과연. 이런 일은 지금까진 없었는데. 그거야 그렇겠지. 내 피를 마시는 건 처음이니까. 이 녀석이 내 피를 마시니까 눈이 떠져버렸다고. 아, 네 몸에 남아있는 약간의 내 피가 말이야. 과연 아홉 개 중에 여덟 개의 심장을 잃었지만 그래도 아직 구 인분의 피는 체내에 남아있다는 거군. 라고 해도 겨우 한 방울에 반응해서 자아까지 가지고 눈을 떠버릴 줄은. 역시 진조, 흡혈귀의 왕의 피로군. 솔직히 놀랐다고. 뭐 왕이라고 부르기엔 바보 같은 말투인지만. 아? 이 몸을 바보 취급하지 말라고?
생각한 대로 말했을 뿐이야. 신경 쓰지 마. 그보다 좋은 걸 가르쳐줬어. 솔직하게 감사를 말할게. 어찌됐든 이런 몸이야. 내 자신에 관해서도 잘 알지 못해서. 하지만 너의 자아 같은 건 내겐 필요 없어. 다시 한번 재어주지. 어? 뭐야? 싸우는 거야? Push, left, right. 뭔데? 어? 아, 어? 아, 뭐야. 아, 그냥 한 번씩 눌렀더니 됐잖아. 음, 네 녀석의 세계라고 말해놓고 피할 필요가 있는 건가? 어이, 어이, 어이. 나는 인사가 하고 싶었을 뿐이라고. 내가 들어간 건 단순한 인형에게 말이야. 후야야, <laughs> 후야야야야야야야. 웃는 게 후야야야야야야 이러고 웃었어. 음, 아주 약간 흐르고 있는 나하체라의 피마저 인격을 갖는 건가? 역시 아홉 명의 왕의 피라는 건가? 나는 부인의 흡혈귀의 심장에 의해서 태어난 최흉의 흡혈귀 노인 테타. 갑자기요? 음. 하지만 그건 집합체로서의 나다. 인형인가. 이 몸에 남아있는 최후의 심장이 내 안에 흐르는 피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하면 지금 나의 인격도 혹시 나는 누구지? 음, 그러니까 너는 나란 거야. 그냥 합쳐 모여진 인형이 뭘 고민하는 거야. 이런, 이 녀석, 내 몸을. 아르네, 아르네, 어? 아르네, 괜찮아? 어떻게 된 거야? 어? 개로 된 거야? 나하체라로? 아, 잠깐.
밤의 왕인 흑벽이가 뭘 말하고 있는 거야, 대체? 걱정했다고? 그런가? 그건 미안하군. 어라? 그냥 사과를 하다니 뭔가 이상한데? 어, 그런가 그런가. 응? 뭐 됐어. 자, 조사가 끝났으면 린짱의 방으로 돌아가자고. 그렇지. 어딜 봐도 다른 사람. 메모에 정보 심장이 추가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르네가 인형인데 내 의사로 어쩌고저쩌고 저번에 린한테 물어봤던 게 자기 얘기구나. 그걸로 고민을 하고 있구나. 나는 누군가?